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금융지주의 이 엠앤에이 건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최근 들어서 우리금융지주가 민영화되면서 이 덩치를 키우는 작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완전한 민영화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금융지주 내에 은행에 대한, 우리 은행에 대한 이 매출이나 실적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라도 다른 금융사업 부분에 좀 덩치가 좀 큰 업체들을 인수를 하거나 새로 설립하려는 것이죠. 이거는 우리금융그룹이 예전부터 민영화하기 위한 그 수순으로 준비해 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롯데손보에 대한 인수검토를 중단했습니다. 이게 이제 롯데손해보험의 대주주인 제이케이엘 파트너스가 높은 가격을 부르기 때문에 그렇게 바가지 쓰면서 이 손해보험, 이 금, 그러니까 보험업에 진출할 생각은 우리 금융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렇게 비용을 많이 들여서 인수할 경우에는 거기에 들어간 돈을 회수하는데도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그 말 자체가 이제 수익성이 떨어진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금융지주가 이 우리 은행에 대한 매출이나 이제 실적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이 다른 보험업이나 증권업이나 이런 데에 진출하는 것인데, 이런 보험이나 증권을 인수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너무 크면 그 우리은행을 중심으로 한 금융, 우리금융지주라는 회사를 그 해가는 데 있어서 이 실익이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롯데손보에 대한 인수를 포기하는 것은 당연한 수순이었습니다. 제이케이엘 파트너스 같은 경우는 롯데그룹의 그 이 구조조정 과정에서 롯데그룹이 최대한 현금을 많이 보유하려고 하는, 현금을 확보하려는 그 목적에서 나름대로 롯데손해보험을 그래도 좀 비싼 가격에 판 건데, 이 제이케이엘 파트너스가 그 비싼 가격에 산 롯데손해보험을 더 비싼 가격에 사줄 바보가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샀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금융지주가 그렇게 비싸게 안 사겠다고 한 것이죠. 이거는 우리금융지주로서는 당연한 그 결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 가격 때문에 결렬이 된 것은 이 그 다음에 이 차선책으로 이 우리금융지주가 검토하고 있는 중국 그 다자보험그룹의 동양생명과 에이비엘생명 패키지 딜에 있어서 이 중국 다자보험그룹은 말 그대로 이 해외에 나가 있는, 해외에 투자했던 것들을 이제 회수하는 쪽에 지금 방증, 그러니까 방점이 놓여 있기 때문에 그 빨리 팔고 싶어하는 쪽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동양생명과 에이비엘생명을 나름대로 합리적인 가격에 매각하려고 하고 있고, 그렇게 그 말 즉은 그렇게 비싼 가격이 아니라는 뜻이기도 하죠. 그리고 우리금융도 롯데손보보다는 훨씬 더 낮은 가격에 인수를 하면서 보험업에 안정적으로 진출할 수 있는 규모의 경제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동양생명과 에이비엘생명이 훨씬 더 메리트가 있는 그런 보험회사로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이 우리금융지주는 롯데손보하고 롯데손보 인수를 철회하고 바로 이제 중국 다자보험그룹의 동양생명과 에이비엘생명의 패키지 매각에 좀 더 집중하기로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 우리금융지주가 이렇게 이 금융 내에서 다각화 사업을 하는 것은 우리금융지주가 이 예전에 그 한빛금융지주에서 이제 우리금융지주로, 지주로 이제 한빛은행에서 우리금융지주로 이제 재편이 되면서 갖고 있던 보유수, 보유했던 이제 그 계열사들을 많이 매각하기도 했고 그랬다가 결국은 금융지주로화 되면 다시 한번 이런 회사들을 다시 이제 인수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다올 인베스트먼트라고 창투사를 인수하기도 했고 또 저축은행도 인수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그 이런 그 은행 쪽에 집중되어 있는 금융지주의 수익을 다른 금융 계열사들을 통해서 좀 다각화하는 쪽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 그런 큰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금융그룹은 비은행 쪽 포트폴리오로 증권업과 보험업을 진출하려고 하고 있는데, 보험업, 증권업 같은 경우는 포스증권하고 우리종금을 합병을 시켜서 우리투자증권이라고 출범시키는데, 이 우리투자증권을 만들고 나서 추가적인 엠앤에이를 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뭐 그 한양증권을 인수할 수 있다 이런 말이 나오는 게 다 이런 이 우리금융지주의 증권업 진출에 대한 그런 이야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보험업에서는 에이비엘생명하고 동양생명을 패키지로 인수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에 여기에 보다 이제 집중하기로 한 것이죠. 이는 우리금융그룹으로서는, 우리금융지주로서는 굉장히 합리적인 판단을 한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금융그룹이 인수하려고 하는 동양생명과 에이비엘생명을 보면 나름대로 꽤 괜찮은 회사예요. 보험 마-, 계약 마진도 괜찮고 뭐 덩치도 자산 규모에도 삼십이조, 십칠조씩 되니까 둘이 합치면 거의 한 사십, 오십조 원짜리 회사를 인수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양쪽 다 최대주주 지분이 뭐 충분히 갖고 있는 쪽이기 때문에 인수하는 쪽에서는 충분히 이제 그 경영권 자본, 경영권 그 자본을, 그러니까 주, 지분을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것이죠. 두 회사 다. 그런데 갑자기 최근 들어서 금융감독원이 우리은행의 금융사고 발생 현황에 대해서 딴지를 걸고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제 손태승 전 회장, 이게 전 회장입니다. 대부분 지금 금융사고가 발생했다는 것은 대부분 전직 임직원들에 의해서 벌어진 일들이에요.
손태승 전 회장 같은 경우는 친인척에게 삼백오십억 원을 부당 대출해줬다는, 이게 이제 최근에 들어서 갑자기 또 이슈가 된 것이죠. 근데 이게 금융감독원이 이러한 그 대형 금융회사의 특히 이제 최고 경영층에 관련된 사안들을 시장에 흘려보낼 때는 뭔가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런 뉴스가 나올 때 특히나 손태승 전 회장 같은 경우는 우리금융그룹의 최고 경영자까지 하신 분인데, 이런 사람의 어떻게 보면 비리가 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드러내는 것은 분명 문, 그 뒤에 이면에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그 이 우리금융 내에 이제 우리은행의 이제 여러 가지 금융사고들 한 아홉 건 정도가 이제 이 발생한 것들을 쭉 그 드러내면서 이게 언론을 지금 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당장 그 우리금융지주의 임종룡 회장이 무능하다는 말이 이제 나오고 있죠. 이 말 뜻은 이렇게 이제 금융사고들을 여러 건 이렇게 내놓게 되면 관리 감독을 하는 책임을 지게 해서 그 물러나게 할 수도 있는 것이죠. 예전에 이 금융지주 회장의 자리값, 이게 이제 꽤 뭐 이십, 예전 이명박 정부 때는 그때 한 이십오억, 삼십억 정도 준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일종의 매관매직이죠. 금융회장, 금융지주 회장 자리를 그 갖고 싶어 하는 사람은 누군가 한 그렇게 뭐 몇십억 들고 가면, 그 더러운 권력의 권력자에 가져가면, 이명박 정부 때는 그런 사람들에게 그런 자리를 줬었습니다. 이거는 과거에 수사, 수사에서 밝혀졌던 일이고요. 그런데 그러한 일이 다시 한번 지금 발생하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의구심이 들 정도로 요번에 임종룡 우리금융회장이 있는 이 우리금융지주에 대해서 금융감독원이나 이런 언론 쪽에서 나오는 보도는 다분히 좀 의구심이 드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앞에 내용을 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동양생명은 이 중국 그 다자금융그룹, 다자보험그룹이죠. 보험그룹에서 해외에 투자해 놓은 것들을 정리하는 차원에서 매각을 하려고 하고 있고, 이게 이제 에이비엘생명이라는 비상장 그 금융, 그러니까 보험회사와 함께 패키지로 매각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자산 한 오십조 원짜리 회사, 보험회사를 이제 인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우리금융지주가 실사를 하고 있었고, 근데 그 실사하는 과정에서 금융감독원이 갑자기 전직, 전임 그 금융지주 회장의 그 비리, 친인척 비리라고 했죠. 일가 쪽이니까 친인척 비리를 들고 나온 겁니다. 전직.
근데 이걸 이슈화하는 게 지금 그렇게 큰 이해가, 공공적인 이해는 분명히 있겠죠. 이익은 있는데 그래도 이게 좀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금융지주도 그 인수 실사 기간을 좀 연장을 하겠다 해서 한번 그 시간을 벌어놓고 정부의 눈치를 살피는 것이죠. 과연 왜 이 시점에 금융감독원이 이러한 것들을 이슈화시키고 또 언론들을 동원해서 이런 것들이 보도가 되고 있는지 이유를 알고 대응하려고 이제 우리금융지주도 시간을 좀 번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지금 그 보험업 쪽을 보험회사를 이제 인수하게 되면 말 그대로 이제 증권사도 있고 보험사도 있고 해서 우리금융지주가 거의 완성되는 모습을 보일 수 있는데 그 직전에 가서 지금 문턱에 걸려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사실들이 알려지면서 시장에서 급락을 했죠. 그리고 좀처럼 주가도 회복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어느 회사나 상장사 중에 불확실성 있는 회사들은 투자자들이 싫어합니다. 그런 불확실성이 제거되고 뭔가 미래를 안정적으로 예상할 수 있을 때야만 장기 투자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금융지주는 주주에 대한 주주 환원도 잘하는 회사입니다. 그만큼 좋은 회사인데도 불구하고 그 지금 주가가 이렇게 지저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는 것은 현재 우리금융지주를 둘러싸고 벌어지고 있는 이런 그 전직 임직원들의 그 배임 횡령에 대한 이슈화, 이게 금융감독원이 먼저 앞장서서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윤석열 정부의 누구 권력 실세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우리금융지주 쪽에서 지금 파악해 보려고 하는 것이죠. 뭘 알아야 대응을 할 수 있는 게 아닙니까? 실제로 이제 임종률 그 금융지주 회장이 물러나고 다른 사람을 앉히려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뭐 롯데 금융지주 그쪽, 그러니까 롯데 손해보험 그쪽을 인수한 제이케이알 그 파트너스 쪽에 그 뭐랄까 좀 그쪽에 시, 그 권력 실세가 지분을 갖고 있는 것인지, 이제 이게 사모펀드는 말 그대로 이제 사모펀드에 돈을 투자한 사람들이 나중에 그 사모펀드가 운영해서 돈을 벌어들인 것 갖고 자기 뿜빠이로 받아가는 거기 때문에 그 그렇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이제 제이케이알 파트너스의 이익은 거기에 돈을 출자한 사람들의 이익과 바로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것이죠. 하여튼 여러 가지 사유로 인해서 우리금융지주는 지금 주가가 점점 그 불확실성에 빠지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우리금융지주가 주주환원을 잘하는 금융지주 중에 한 곳입니다. 거의 전체 벌어들인 수익의 오십 퍼센트 정도를 주주들에게 환원해 줄 정도로 주주환원에 열심히인 회사고, 그런데 이제 이런 회사 발목이 잡혀버리니까 지금 좀 벙쪄버린 거죠. 시장도 황당해진 상황입니다. 근데 이런 여건들을 잘 보시면서 투자 타이밍을 잡으시면 나름대로 또 좋은 기회를 잡을 수도 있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